안녕하세요, 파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푸딩 액괴하고 이 두유 액괴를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, 이 두 액괴는 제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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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액체 괴물입니다. 먼저 이 푸딩 액괴부터 소개를 해볼게요. 네, 이 푸딩 액괴는 어이구, 일단은 어, 느낌이 정말 좋고요. 이 층이에요. 분리를 해볼게요. 아. 자, 먼저 이 층. 이 층은 좀 딱딱해요. 그렇지만 너무나 좋아요. 이거는 바풍이 되나? 저도 아직 해보지 않았거든요. 돼요, 돼요. 되네요. 아이고. 야. 느낌이 너무나도 좋아요. 영상이 끊어져가지고 아무튼 일 층은 이렇게 아주 푸딩 같은 노란색인데 왜 이렇게 카메라는 하얗게 나오는 거지? 묻었네. 이 통에서 엄청 잘 떨어지고요. 느낌도 정말 좋아요. 뭔가 되게 푹신푹신하면서 퐁당퐁당한 탱글탱글 그런 느낌. <laughs> 이렇게 이거를 이 층이랑 이렇게 섞어보면 아이고! 쓰러질 뻔했네. 영상이 또 끊겼네요. 죄송합니다. 광고 때문에. 정말 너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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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꼭 만들어 보셔야 해요. 만드는 방법은 모르시겠지만은 천사점처럼 만들었고요. 무튼 되게 좋은 액괴였습니다. 다음은요, 두유 액괴. 두유 액괴. 오, 손에 뭐가 이렇게 묻었니? 이 두유 액괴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액괴인데 어제 만들었어요. 근데 되게 퐁당퐁당해요. 진짜 액괴 같아요. 짠! 보이시죠? 짠! 얘도 마찬가지로 되게 잘 떨어지고 느낌이 와우. 내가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나. 근데 약, 퐁당함에 약간의 푹신함도 있어요. 근데 이 액괴는 사실 망친 액괴 에다가 <laughs> 수제 액괴 넣어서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얘가 단점이 이 보시면 이렇게 끊어져요. 그리고 색깔이 별로 안 예뻐요. 얘를 원래 썩은 우유 액괴라고 하려 했는데 그럼 이름이 너무 더러 <laughs> 이름이 너무 좀 그래서 그냥 두유 액괴라고 했습니다. 완전 진짜 액괴 같아. 음, 이렇게 막 끊어지고 가르기. 들어 보이시요? 자, 에이에스엠알. 네, 깨알 몇 초였지? 깨알 아주 짧은 에이에스엠알이었습니다. 너무나도 좋아요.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어, <clears throat> 만드는 방법은 젤리 괴물을 물에 녹여서 거기다가 물풀 넣고 뭉치고 그 액괴는 그 액괴는 잠시 놔둔 다음에 다른 통에다가 물을 넣고 아까 전에 그, 그 젤리 괴물에 물풀 넣은 그 액괴를 그 뭐지? 그 물, 물에다가 녹여서 거기다 물풀을 넣고 붕산물을 살짝 넣고 거기다가 푹신한 수제 액괴를 살짝 넣으면은 이렇게 돼요. <laughs> 만드는 영상도 제가 올릴지 모르겠어요. 너무 좋아요. 정말 아끼는 액괴입니다. 이 액괴는. 어제 만들었지만은 정말 너무 좋아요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두 가지 액괴를 좀 소개해봤는데요. 어, 정말 두 개 다 너무, 너무 좋으니 한 번씩 꼭 만들어 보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